예, 지금부터 2014년 11월 28일 작은마을교회 새벽말씀 묵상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다 함께 찬송가 67장입니다. 우리 다 함께 찬송가 67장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영광의 왕께 다 경배하며 그 크신 사랑 늘 찬송하라. 예부터 영원히 참 방패시니 그 영광의 주를 다 찬송하라. 능력과 은혜 다 찬송하라. 그 옷은 햇빛 그 집은 궁창 그늘의 소리로 주노하시고 폭풍의 날개로 달려가신다. 저 아름답고 놀라운 일이 가득한 이 땅 다 주의 조화 그 힘찬 명령에 더 잡히나니 저 푸른 바다는 꽃자락이라. 질그릇같이 연약한 인생 주 의지하여 늘 강건하리. 온 백성 지으신 만왕이시니 그 자비 영원히 변함없어라. 아멘.
아멘. 예, 오늘은 시편 115편입니다. 우리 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여, 영광을 우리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우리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오직 주는 인자하시고 진실하심으로 주의 이름에만 영광을 돌리소서. 어찌하여 문나라가 그들의 하나님이 이제 어디 있느냐 말하게 하리이까. 오직 우리 하나님은 하늘에 계셔서 원하시는 모든 것을 행하셨나이다. 그들의 우상들은 은과 금이요 사람이 손으로 만든 것이라. 입이 있어도 말하지 못하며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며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며 코가 있어도 냄새 맡지 못하며 손이 있어도 만지지 못하며 발이 있어도 걷지 못하며 목구멍이 있어도 작은 소리조차 내지 못하느니라. 우상들을 만드는 자들과 그것을 의지하는 자들이 다 그와 같으리로다. 이스라엘아, 여호와를 의지하라. 그는 너희의 도움이시요 너희의 방패시로다. 아론의 집이여, 여호와를 의지하라. 그는 너희의 도움이시요 너희의 방패시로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아, 너희는 여호와를 의지하여라. 그는 너희의 도움이시요 너희의 방패시로다. 여호와께서 우리를 생각하사 복을 주시되 이스라엘 집에도 복을 주시고 아론의 집에도 복을 주시며 높은 사람이나 낮은 사람을 막론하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에게 복을 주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너희를 곧 너희와 너희의 자손을 더욱 번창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너희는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 복을 받는 자로다. 하늘은 여호와의 하늘이라도 땅은 사람에게 주셨도다. 죽은 자들은 여호와를 찬양하지 못하나니 적막한 데로 내려가는 자들은 아무도 찬양하지 못하리로다. 우리는 이제부터 영원까지 여호와를 송축하리로다. 할렐루야. 아멘. 여호와여, 영광을 우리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우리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오직 주는 인자하시고 진실하심으로 주의 이름에만 영광을 돌리소서. 우리가 영광을 돌려야 한 분은 오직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그 어떤 존재에게도 우리가 찬양을 하면 안 됩니다. 우리의 찬양을 받으실 분은 오직 하나님, 예수님, 그리고 성령님, 즉 삼위일체이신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그리고 나를 창조하시고 이 세상에서 내가 살아갈 수 있는 여건을 만들어 주시고 나의 모든 것을 책임져 주십니다.
예수님은 나의 죄를 위하여 대신 죽으심으로 나의 죄값을 치러주셨고 부활하심으로 나에게 죽음 이후의 부활에 대한 소망을 주신 분입니다. 세상에서 행한 사역을 통해서 내가 해야 할 일, 내가 바라보아야 할 곳, 내가 믿어야 할 것들을 알려주신 분입니다. 성령님은 현재를 살아가는 나에게 모든 것을 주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을 알 수 있는 것도 성령 하나님의 힘이요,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할 수 있는 것도 성령 하나님의 힘이요, 다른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서 내가 전도를 할 때도 성령 하나님께서 저에게 도움을 주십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지 않으시면 나는 세상의 우상들에 빠져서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지혜를 주시고 명철한 두뇌를 주셔서 이 세상을 현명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하시고 고난 가운데서도 이길 수 있도록 해주시지요. 그렇다면 우상은 어떤 존재일까요? 오늘 본문 4절에서 7절을 함께 보겠습니다. 그들의 우상들은 은과 금이요 사람이 손으로 만든 것이라. 입이 있어도 말하지 못하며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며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며 코가 있어도 냄새 맡지 못하며 손이 있어도 만지지 못하며 발이 있어도 걷지 못하며 목구멍이 있어도 작은 소리조차 내지 못하느니라. 우상은 아무것도 하지 못합니다. 그저 인간이 만들어낸 허상일 뿐입니다. 우상을 우리에게 아무런 영향을 미치지 못합니다. 우상들은 우리에게 아무런 영향을 미치지 못합니다. 그것에 절하고 그것을 경배하는 행위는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아무런 도움이 되지 못합니다. 오늘 본문 8절입니다. 우상들을 만드는 자들과 그것을 의지하는 자들이 다 그와 같으리로다. 어쩌면 우리도 동일하게 그 우상과 같이 아무런 일을 하지 못하게 만드는 존재일지도 모릅니다. 오늘의 성경 구절은 동일하다고 하십니다. 사람은 태생이 세상을 다스리도록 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나 사탄의 유혹으로 인해서 그리고 우상을 섬김으로 인해서 다스리기는커녕 그 세상 속에서 정신을 차리지 못하고 옳은 것이 무엇인지 그른 것이 무엇인지조차 제대로 판단하지 못한 채 죽음의 나락으로 떨어지고 있습니다. 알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지혜롭게 판단하기 위해서, 그리고 우리가 지으심을 받은 그 원형을 찾기 위해서라도 우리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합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는 뜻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완전하심, 그리고 탁월하심, 그리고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특히나 오늘 구절에서는 주의 이름에만 영광을 돌리라고 표현을 하고 있는데요. 주의 이름은 구체적인 하나님의 모든 것에 해당합니다. 존재 그 자체와 인격과 속성과 그리고 주님의 행하심의 모든 것을 뜻하지요.
주님께 이렇게 우리가 영광을 드려야 합니다. 아니, 드릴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방패가 되어 주신다고 이야기하십니다. 오늘 본문의 9절입니다. 이스라엘아 여호와를 의지하라. 그는 너희의 도움이시요 너희의 방패시로다. 이 구절 뒤로도 너희의 도움이시요 방패시로다 라는 말씀이 두 번 더 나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의지의 대상이시며 하나님은 우리의 도움과 방패가 되십니다. 우리를 지으실 때부터 우리에게 해주신 약속이십니다. 하나님의 모양과 형상대로 지으심을 받은 인간들은 하나님이 가장 사랑하시는 존재이죠. 그 뜻은 언제나 우리를 지켜주시겠다는 것과 동일한 의미를 지닙니다. 나의 아이는 나를 쏙 빼닮았습니다. 그리고 나의 아이는 나의 보호 아래 놓여 있습니다. 나의 목숨과도 바꿀 수 있는 존재가 바로 나의 아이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과 닮은 인간을 하나님께서는 보호해 주십니다. 이미 독생자 예수를 보내시어서 모든 죄를 사하여 주시기까지 하셨습니다. 아들인 예수님보다 더한 존재가 있겠습니까? 그런 존재를 우리의 죄를 위해 이 땅에 보내주셔서 그리고 죽으시기까지 하셨는데 하물며 그 외에 것들은 말해서 무엇을 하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 복을 주신다는 말씀을 우리는 믿어야 합니다. 높은 이나 낮은 이를 막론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에게 복을 주십니다. 하나님을 외면하고 쳐다보지도 않는 자들, 우상 숭배하는 자들은 이러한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복주심을 받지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더욱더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려야 합니다. 우리가 믿는 믿음은 기복신앙이 아닙니다. 이신 저신 갖다 붙여서 우리의 복을 비는 그런 기복신앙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목숨을 내어놓으셨듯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라면 우리의 목숨까지도 내놓을 각오를 하고 믿어야 하는 믿음입니다. 이 믿음을 지키기 위해 지금도 중동 땅에서 처참히 살해당하고 있는 많은 크리스찬들을 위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나도, 그리고 우리도 어떤 상황에서도 주님을 배반하지 아니하고 그 믿음을 위해서 나의 모든 것을 내려놓을 수 있는 존재가 될 수 있기를 기도해 봅니다. 오늘 하루도 오늘의 말씀을 마음속 깊이 새기며 살아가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주님께 기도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할 수 있도록 저희를 깨워주시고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을 들을 수 있도록 저희를 인도하여 주셔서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을 찬양하고 아버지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릴 수 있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세상에 우리의 모든 것들을 유혹하는 많은 우상들, 많은 사단마귀의 그러한 것들이 있습니다. 유혹들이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잘 견뎌낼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사람의 관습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